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 이야, 지긴다, 씨. 빨아, 빨아, 빨아.
다 먹었어?
음.
아니야. 더 먹어야지.
아, 아니야. 이제 우리는 새로운 추억들을 먹으러 가야지.
어떻게 먹는 건데? <laughs> 어디로 먹는 거야, 그거?
다 먹었어?
와우, 끝.
아, 또 내 친구한테 쌈 한번 싸줘야겠다.
와. 와, 진짜 너무 맛있었다. 행복한데?
밥을 또 넣어야 돼요. 여기다가 이제 고등어 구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밥 좀 넣고요.
아, 미치겠다. 너무 맛있다, 진짜. 미쳐요, 미쳐.
자, 잘 먹었습니다.
아니, 쌈 쌌는데 갔어요.
와.
저 찍어주세요. 저 찍어주세요.
에?
쌈 먹으라고. 쌈 먹으라고.